위클리 리포트 사월 이 주차 부동산 시장 동향과 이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하락폭이 확대됐다고 했죠. 그래서 제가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더 지켜봐야 되겠다라고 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이번 주는 뭐 다행이라면 다행이죠. 하락폭이 다시 축소가 됐습니다. 지난주가 마이너스 영 점 일구에서 영 점 일구에서 이 퍼센트로 낙폭이 확대가 됐는데 이번 주는 전국 영 점, 마이너스 영 점 일칠 퍼센트로 다시 낙폭이 줄어들었습니다. 일주일 동안 잠깐 낙폭이 늘어났는데요. 자, 우리가 여기서 유념해야 될 건 주간 변동폭입니다. 지난주 대비 이렇다는 거고요. 전체적인 부동산 시장 흐름이 뭐 다시 상승으로 전환됐다 이런 건 아니고요. 하락세는 지속이 되고 있는데 낙폭이 좀 더 줄어들었다. 지난주는 낙폭이 늘어났고요. 이번 주는 낙폭이 좀 줄어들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도권 지역들도 이렇게 영 점 이오에서 영 점 일칠 퍼센트로 낙폭이 줄어들었고요. 지방은 영 점 이에서 영 점 일칠, 서울은 영 점 일삼에서 영 점 일일 소폭 더 낙폭이 줄어들었습니다. 자, 전세 한번 보죠. 자, 전세는 어떻게 됐을까? 자, 전세 같은 경우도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네요. 전세도 낙폭이 축소되고 있습니다. 전국이 영 점 이오에서 영 점 이사, 수도권이 영 점 이구에서 영 점 이칠, 지방은 영 점 이이에서 영 점 이일, 서울은 영 점 이사에서 영 점 이공 이렇게, 어, 전세는 꾸준하게 낙폭을 줄여가고 있고요. 여전히 하락세지만 낙폭을 줄여가고 있고, 매매 같은 경우는, 어, 하락세인데 줄어들다가 다시 늘어났다가 다시 줄어든다. 등락을 좀 거듭하는 이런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전국, 전국 가격 한번 보죠. 전국. 어, 전국. 파란색일수록 낙폭이 큰 겁니다. 많이 떨어졌다는 건데, 대구, 그렇죠? 부산이, 대구가 마이너스 영 점 삼일 퍼센트. 대구 한번 볼까요? 어, 대구가 어딨나? 대구, 그렇죠? 대구가, 어, 조금 낙폭이 줄긴 했네요. 영 점 삼일에서 어, 영 점 삼일 퍼센트고요. 부산은 영 점 이오 퍼센트, 울산도 좋지는 않네요. 영 점 이삼 퍼센트. 전반적으로 좋지 않습니다. 세종시는 <laughs> 영 점 영칠 퍼센트 플러스. <laughs> 세종시 분위기 좋습니다. 유일하게 전국적으로 세종시가 플러스를 기록했고요. 강원도는 영 점 영팔 퍼센트 마이너스, 오히려 서울보다 강원도가 조금 더 좋은 상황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분위기는 이런 상황이고요. 자, 이번 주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이번 주 이슈는 하나, 뭐니 뭐니 해도 기준금리입니다. 기준금리 이 회 연속 동결 삼 점 오 퍼센트에서 멈췄습니다. 삼 점 오 퍼센트. 자, 그쵸? 삼 점 오 퍼센트. 일월에 삼 점 오 퍼센트고 지금 또 삼 점 오 퍼센트, 이월도 삼 점 오 퍼센트. 예, 여기서 거의 동결 분위기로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 이제 한국은행의 딜레마가 시작이 되는 거죠. 만약에 두 번 연속 금통위에서 동결을 했단 말이에요. 동결을 했는데 다음 금통위에서 만약에 금리를 영 점 이오 올리게 되면 시장은 충격을 받죠.
자, 한국은행 총재께서는 뭐 끝났다 이렇게 이야기는 안 했습니다. 아니다, 아직 그렇게 단정 짓지는 못한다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시장 분위기는 아, 두 번 동결이 됐는데 더 올리기는 어려울 거야. 물가보다는 결국 경기, 경제가 좋지 않기 때문에, 워낙 침체가 심하기 때문에 수출은 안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이야 라고 받아들이고 빠르면 하반기에 인하할 수도 있겠다라는 희망 회로를 돌리고 있는데, 자, 여기서 예상과 다르게 다음번 금통위에서 금리를 또 올려버렸다. 시장은 혼란이 생기게 되고요. 오히려 동결보다도 더 안 좋은 영향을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마 쉽게 올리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물론 예상치 못하는 변수, 미국이 뭐 빅스텝으로 간다든지 하면 또 문제가 달라지겠죠. 문제는 미국인데요. 자, 한국, 미국, 자, 이겁니다. 바로 문제가 이거예요. 예, 한국이 삼 점 오 퍼센트, 미국이 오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지금 일 점 오 퍼센트가 벌어져 있는 거예요. 일 점 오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포인트가 벌어져 있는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요. 자, 한미 간 기준금리 격차입니다. 자, 우리나라는 위험 국가예요. 분단 국가고요. 휴전 국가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투자한 외국 자본들은 위험을 감수하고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투자 수익을 얻기 위해서 투자를 했는데 미국이 금리 올린다고 해서 바로 빼서 본국으로 가진 않는데요. 문제는 금리 차이, 한미가 금리 차이가 많이 벌어지게 되면, 그렇죠? 환율 문제가 생기고요. 그렇죠? 환율 문제가 생기고 한국에서 돈 벌었는데 달러로 바꿔서 가지고 가야 되는데 남는 게 없는 환차손이 발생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 자금을 유출한다는 거죠. 그런 일이 발생하기 전에 자금을 유출하기 때문에 일 점 오 퍼센트도 많이 벌어졌습니다. 많이 벌어졌는데 만약에 여기서 미국이 더 올려 오 점 이오, 영 점 이오 더 올려서 오 점 이오, 한 번 더 올려서 오 점 오까지 올라간다. 만약에 그러지는 않을 것 같은데 만약에 오 점 오까지 올라가게 되면 한국은행하고 이 퍼센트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퍼센트 포인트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한국은행은 굉장히 곤혹스러운 상황에 빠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되냐. 그렇죠? 굉장히 고민에 빠지죠. 미국 따라가려고 하니까 국내 경기, 부동산 시장, 여러 가지 뭐 주식시장도 영향을 주게 되고 안 따라가자니 자금 유출이 발생하기 때문에 한국은행 입장에서는 제발 미국이 올리지 말아달라고 지금 기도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두 번 연속 동결이 됐고요. 사실상 추가적으로 올리기 쉽지 않겠다라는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매도자, 집을 팔려는 분들은 이제 버틸 수 있는 여력이 생기죠. 굳이? 굳이 내가 지금 팔아야 돼? 라는 생각이 들겠죠. 자, 그러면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긴다. 그리고 최근에 공시가격도 내려갔잖아요. 세금 부담이 줄어들게 되고 금리도 더 이상 올라가지 않겠다라고 하면 버텨볼만 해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문제는 매수자입니다. 집을 사려는 매수자들은 굳이?
내가 따라가야 돼? 왜? 금리가 내린 것도 아닌데? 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 거래 감소 불가피해 보입니다. 자, 급매물로 던지지도 않고요. 사려는 사람은 따라가지도 않기 때문에 팽팽한 줄다리기 다시 하면서 거래는 불가피하고요. 결국 금리가 트리거가 되는데 만약에 금리를 올리게 되면 다시 또 멘붕, 어, 멘탈이 나가면서 또 집주인들이 급매물 던지면서 가격이 하락을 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금리가 몇 달 후에 인하로 돌아서게 되면 야, 금리 드디어 인하로 된대. 다시 집값 오르겠네 라고 하면서 수요자들이 많이 유입이 되면서 반등 폭이 상당히 커질 수도 있습니다. 자, 결국에는 금리가 트리거 역할을 한다. 금리 흐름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당분간은 거래량이 줄어든, 많이 줄어든 상황이 등락을 거듭하면서 보합세가 좀 이어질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자, 집값 띄우기 요거 이야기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계약하고요. 신고가, 최고 가격으로 신고를 한 다음에 삼 개월 내에 계약 해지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실거래 내역을 본 사람은 그쵸, 아, 최고가만 보고 야, 이렇게 거래됐네 라고 하면서 이제 가격을 부풀리는 띄우기 이런 부작용이 생기기 때문에 국토부에서 조사를 했다라고 합니다. 좋아, 조사를 했는데 자, 한번 보죠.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가 삼 개월 내에 계약 해지된 비율이 팔십팔 점 육 퍼센트 굉장히 높았죠. 그렇죠? 신고가를 찍고 계약 해지가 된 게 이렇게 많았다는 팔십팔 점 육 퍼센트나. 이 진짜 나쁜 짓이거든요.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는 오십칠 점 사 퍼센트로 줄어들고요. 올해 일월, 이월은 사십일 점 팔 퍼센트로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비율이잖아요. 자, 이천이십일 년 집값 상승이 막 급등할 때에는 지금보다 두 배나 많았다는 거죠. 띄우기. 그러니까 몰래 일부러 신고가 신고하고 나중에 해지시켜버리고 그거를 부풀리게 했다는 거죠. 자, 천팔십육 건이 적발이 됐는데 서울이 십일 점 구 퍼센트, 경기도가 삼십육 퍼센트로 서울 수도권이, 어, 사십칠 점 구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정도 되니까 절반 정도 서울 수도권의 집값 띄우기 이런 잘못된 관행 형태가 남아있고요. 서초구, 강남구가 많고요. 남양주시, 시흥시, 화성시, 부산에서는 서구가 해당이 됩니다. 자, 이렇게 띄우기 한 사람들, 물론 이 해당 지역들이 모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띄우기가 많았다는 점은 분명히 반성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절대, 절대 이런 일은 없어야 됩니다. 이거는 교란행위입니다. 아주 나쁜 행위예요. 아주 나쁜 행위이기 때문에 절대 해서도 안 되고요. 엄벌해야 됩니다. 이거는, 이거는 시장 교란 행위입니다. 그래서 자, 국토부에서는 어떤 대책을 내놓았느냐. 실거래 신고하고요. 이제 등기, 등기해야 진짜잖아요. 계약 해지. 그러니까 등기까지 완료되는 거, 그걸 공개 추진하겠다라고 합니다. 하반기부터 이제 추진을 하겠다고 하니까 이제 실거래 신고와 등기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등기까지 해야 이제 아, 진짜 실거래가 됐고 거래가 됐구나 정도 인정을 할 수 있겠죠. 기존에는 삼천만 원 이하 과태료였는데요. 여기에 삼천만 원 이하 과태료에 삼 년 이하 징역까지 추가해가지고요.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도록 법 개정을 추진한다라고 합니다. 저는 강력하게 처벌도 해야 되고요. 절대 해서도 안 되고요. 엄청나게 나쁜 행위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엄벌도 해야 되고요. 등기 공개 이게 같이 실거래 신고와 등기를 공개 추진하는 거는 참 잘하는 일인 것 같습니다. 더 하자면 저는 이게 등기까지 된 것만 이렇게 신고 가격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그렇게 좀 보완을 하면 좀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자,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